연말 이벤트 곧 또 찾아옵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지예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 오늘은 드디어 배불리 포도맛 나눔 이벤트의 당첨자 발표일인데요. 영상 뛰어넘지 마시고 아주 잠깐만 제 이야기에 집중해주세요. 아셨죠? 우선 제가 유튜브를 일 년 넘게 운영하면서 이번 이벤트만큼 이렇게 폭발적으로 댓글이 달린 적이 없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일 년 내내 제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약간 막막하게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를 해주시면서 제 영상이 재미있고 많이 도움이 된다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진짜 감동도 많이 받고 보람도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얼마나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지 알게 되었으니까 연말 이벤트는 물론 새해에는 함께 다이어트하는 프로그램과 새해 이벤트들도 많이 가져와서 여러분들하고 더 자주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많이 마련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좋아요와 댓글로 꾸준히 반응을 주신다면 저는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당첨자를 세 분 선정해 보았는데요. 진짜 좋은 꿀정보랑 꿀팁이 너무 많아서 진짜 선정하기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결국에 두 명 선정하기로 했던 거를 저랑 영지가 배불리 한 개씩 더 먹는 거 포기하고 두 개 보내드릴 한 분을 더 선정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배불리 세 개를 받으실 두 분은 한 통 다 먹어도 이백사십 칼로리가 안 되는 다이어트 아이스크림을 소개해주신 서하영님, 곤약을 넣어 만든 다이어트 인절미떡을 소개해주신 김담소님이 주인공이세요. 그리고 무설탕 열두 가지 과일잼을 소개해주신 형부님께는 배불리 두 개를 보내드릴게요. 선정되신 세 분은 더보기란에 적혀있는 오픈 카톡방으로 입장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 분뿐만 아니라 좋은 간식하고 레시피를 소개해주신 분들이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간식들을 최대한 많이 차례대로 리뷰를 해볼 생각이니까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연말 이벤트 곧 또 찾아옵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저랑 이렇게 꾸준히 소통을 해주신다면 저 역시도 더 많이 소통하고 더 자주 함께하고 더 많은 것을 나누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피드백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는 댓글로 또 만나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하고 좋아요 알고 계시죠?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